지니키즈! 하루 30분 즐거운 공부 습관 지니키즈에서 함께해요.
아이돌 가수가 되고 싶어? 1.
언니 예뻐요! 어머머머머머머머, 멋져요! 예쁘긴 뭐가 예뻐? 내가 데뷔만 해보랐지. 내 이름은 한별, 아이돌 연습생이야. 그것도 제일 예쁜.
얘들아, 밥 먹자.
우웩. 별아, 그런 거 먹어도 돼? 괜찮아. 난 예쁘잖아. 이런다고 노래가 늘겠어? 대충 하자.
목 다 풀었지? 한별부터 해볼까?
저요?
아! 한별! 너 연습 안 했지?
네? 죄송해요.
주목! 지니걸스의 멤버를 발표하겠다.
긴장하지 마. 나야, 나.
한지은, 조아라, 김수진, 이유나.
응? 어?
이상 4명이 지니걸스로 데뷔하게 되었다. 자, 박수!
말도 안 돼! 다 나보다 못생긴 애들인데 왜 내가 안 된 거야? 아! 무슨 소리지?
아이돌 가수가 되고 싶어 2.
무슨 소리지? 나유리?
유리야, 그만해. 그러다 쓰러지겠어.
안 돼! 실력 없는 아이돌이라는 소리 듣고 싶지 않아!
나유리가 저렇게 열심히 연습했었어? 그냥 예뻐서 아이돌이 된 줄 알았는데. 다리가! 연습을 안 해서 그런가? 내 다리는 멍 하나 없네. 난 그동안 뭘 한 거지? 으이차! 아, 안 돼. 몸이 건강해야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지. 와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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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구.
이번 데뷔 명단을 발표하겠다. 최미미, 홍유라, 그리고
제발, 제발.
소개합니다. 여러분이 사랑하는 새 소녀 키즈 걸스!
키즈걸스의 막내 미미입니다.
키즈걸스의 비타민 유라입니다.
안녕하세요. 키즈걸스의 리더 한별입니다. 한별, 한별, 한별!
꿈을 그리는 캐릭터 디자이너 1. 자, 누가 앞에 나와서 풀어볼까? 수민아?
그래, 바로 이거야.
<clears throat> 수민아? 너 낙서하니?
낙서 아니에요. 제가 만든 캐릭터예요.
어머, 귀여워라! 어머나, 내 정신 좀 봐. <clears throat> 수민아, 수업 시간엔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. 그래야 훌륭한 사람이 되지.
전 캐릭터 디자이너가 될 건데요. 캐릭터 디자이너는 캐릭터를 잘 그리는 게 더 중요해요.
뭐? 안 되겠다. 압수!
안 돼! 잘못했어요, 선생님. <laughs> 오늘 그린 캐릭터도 인터넷에 올려야지. 우와, 벌써 댓글이 달리네. 아, 새로운 캐릭터다. 기다렸어요, 수민님.
이번 캐릭터도 진짜 귀엽다.
수민님 짱짱!
수민님 짱짱!
우와, 행복해. 사람들이 내 캐릭터를 이렇게 좋아해주다니. 어? 웬 메일이지? 안녕하세요, 수민님. 저희는 지니문구라는 회사입니다. 아, 지니문구? 오, 진짜 그 지니문구잖아? 지니문구에서 나한테 왜 메일을 보냈지? 수민님의 멋지고 귀여운 캐릭터들을 보고 메일을 드리게 되었어요. 혹시 지니문구의 캐릭터 디자이너가 되어보시지 않겠어요? 만세! 안녕하세요. 수민입니다.
초등학생이었어?
세상에, 저렇게 어린아이가 캐릭터를 잘 그릴 수 있을까요?
꿈을 그리는 캐릭터 디자이너 2.
좋다, 좋아, 딱 좋아.
네?
우리 지니문구에 딱 맞는 캐릭터예요.
와, 정말요?
하지만 지니문구의 캐릭터 디자이너가 되려면 꼭 통과해야 하는 시험이 있지요.
그게 뭔데요?
그것은 바로바로 내가 정해준 주제로 캐릭터 만들기. 캐릭터 디자이너라면 그리고 싶은 캐릭터만 그릴 수는 없는 법. 이번엔 내가 정해준 학용품으로 캐릭터를 만드는 거예요. 어때요? 할 수 있겠어요?
네, 할 수 있어요! 아, 생각나라, 생각나라. 아, 생각이 안 나. 가위랑 비슷한 동물이 뭐가 있을까? 악어? 아니야, 아니야. 재미없어. 가위는 날카로우니까 발톱이 날카로운 동물. 아, 독수리? 호랑이? 아, 아니야. 가위 모양이랑 안 어울려. 아, 머리 아파. 가만, 가만. 가위 손잡이 생긴 게 꼭 토끼 같잖아. <laughs> 그래, 저거야.
지니문구의 캐릭터 디자이너 수민 씨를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수민 씨.
안녕하세요.
요즘 수민 씨가 만든 캐릭터들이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. 인기를 실감하고 계신가요?
네, 어딜 가나 제 캐릭터로 만든 물건들이 보이거든요. 사람들이 제 캐릭터를 많이 사랑해주는구나 싶어서 요즘 정말 행복해요. 대박!
수민이가?
얘들아, 안녕.
수민아, 수민아! 수민아! 이 캐릭터들 정말 네가 만든 거야?
응, 내가 지니문구의 캐릭터 디자이너야.
우와, 짱이다!
짱이다! 멋있어!
멋있다!
<laughs> 앞으로도 재밌는 캐릭터 많이 만들 테니까 기대해줘.
어? <laughs>
<laughs>